아 진짜 형 우리 저기 가야 돼. 환경부 가갖고 천막친대.
그래요. 환경부 가지 뭐. 내년 거 휴가 땡기면 되지 뭘.
형은 십이월 이십일부터 결혼하시죠.
어.
문화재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 엘엔지 발전소가 우리 청주시에 들어오게 되면 청주시는 이제 미세먼지의 왕국으로 변하게 됩니다. 우리 지나가시는 청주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잠시 후 이곳에서는 주민촛불 문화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리 지나가시는 청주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사람 불러놓고 이게 뭐하는 짓이야? 뭐하는 짓거리야 이게. 오늘 새도 오는 거야. 발언도 의원들 발언밖에 없어.
아, 진짜요?
선전동지 못 나오는 바람에. 아, 이대로 가면 아, 초조한 정도가 아니에요 지금.
초조하세요? 그렇죠?
온다고 하는 사람들이 안 오니까. 했습니다. 대우를 갖춰서 자리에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진행하시는 곳에 보시면 피켓하고 소피켓하고요, 그 깔고 앉을 수 있는 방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씩 가게에서는요 자리에 좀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약간의 시행착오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번 주까지 저희
언니 이거 밑에다 고정시키게.
네, 지금부터 참석해주신 우리 주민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엘엔지 발전소 건설 저지 주민 촛불 문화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여러분들 보셨죠? 아, 물론 반도체 회사는 건강상에 어떠한 문제도 없고 자기네들이 법적 기준을 다 발암물질은요 저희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예, 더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런 위험물이 더 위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티엠, 예, 티엠에서 실시간 정보장치라고 있는데 그걸 달아도 결국 결론은 대부분 벌금형으로 끝이 납니다. 이미 환경오염은 벌어지고 청주 시민들은 피해를 받는데 결론은 그 주범들은 벌금으로 그칩니다.
하이닉스 엘엔지 발전소가 또다시 도마에 오르게 됐습니다. 조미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존으로 삼조 원의 피해를 봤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어 주민사
아, 오늘 차 없는겨?
이거 줄 밟히니까 감어. 상아.
약간 delay 돼갖고 내일 이월 얘기하던데. 어, 저 죄송한데요. 지금 나갈 거야. 지금 필요하니까. 한 사기업에서 어, 엘엔지 발전소를 갖다가 이렇게 건설을 하려고 하는데 하는데 더 안 좋은 공기질 속에 살게 됩니다. 여러분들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발암물질 배출하는 엘엔지 발전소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이 높은 지역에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막는 그런 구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인이다! 우리가 막아내자!
막아내자! 막아내자! 막아내자!
이 자리에서 엘엔지 발전소를 반대하면서 계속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오늘 어, 날씨가 추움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서 구호로, 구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암물질 배출하는 엘엔지 발전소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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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먼지 배출하는 엘엔지 발전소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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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주시민 다 죽이는 엘엔지 발전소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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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